안녕하세요, 홍시입니다. 저는 자동차 유튜버로서 차를 타는 것도 좋아하지만 튜닝이나 제작 이런 곳에도 관심이 정말 많은데요. 오늘 정말 좋은 기회가 생겨서 자동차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바로 이곳 광주글로벌모터스 지지엠인데요. 이곳은 작년 구월부터 캐스퍼를 생산하고 있는 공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공장 중에서 어떻게 보면 따끈따끈 방금 만들어진 젊은 공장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최신 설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가장 먼저 볼 곳은 차체 공장입니다. 이곳은 말 그대로 차체를 만드는 공장인데요. 오, 들어오는 순간 엄청나게 시끄럽습니다. 이 소리야말로 차가 열심히 만들어지고 있는 소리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어떤 공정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체 공장에 들어왔는데요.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으신 것 같습니다. 한눈에 봐도 로봇으로 차를 많이 만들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는데요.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진짜 그냥 다 로봇들로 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차체 공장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차체를 만들기 때문에 이런 골조 같은 것들을 먼저 찍어두고 또 알아서 이렇게 로봇들이 조립을 해주고 있습니다. 야, 완전 신기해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차체의 바닥을 로봇들이 만들고 있는데요. 이 노란 색깔 보이시죠? 이게 바로 로봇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봇이 알아서 용접도 해주고 뭐 만들어주고 하는 거예요. 저기 스파크 튀기는 거 보셨어요? 저기 보시는 저 하얀 색깔 로봇벅 보이시죠? 바로 저 로봇벅이 실러를 쏴주는 로봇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노란 색깔로 되어 있는 로봇벅은 용접을 위한 것 같고요. 하얀색은 이렇게 실리콘을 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 끝쪽에 보시면은 뭔가 이렇게 실리콘 통처럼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 그리고 아래 이런 뭐 부산물들을 튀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래쪽에도 이렇게 막을 한 번 더 해준 것 같아요. 확실히 작업장이 정말 깨끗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저기 보시면은 이 캐스퍼의 옆면, 이 뼈대를 지금 용접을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우리가 도어를 열었을 때 용접 스팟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지금 로봇벅이 어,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세요. 오! 오! 야! 저렇게 올려가지고 조립을 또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 그리고 아까 전에는 우측이지만 여기 이제 좌측에 이 도어 쪽을 또 이제 뼈대를 만들어가지고 위로 올려주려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뭐 차 뼈대가 이렇게 막 공중에 날아다니고 하니까 진짜 신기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차체를 보닛을 열었을 때 실러라고 이렇게 좀 고무 패킹이 있는 게 있거든요. 그거는 용접부를 좀 이제 유하게 풀어내주기 위해서 만드는 것인데요. 담당이 다 따로따로 있는 것 같아요. 뭐 좌측에는 뭐 용접을 하는 기계가 따로 있고 우측에는 또 실러만 싸주는 기계가 따로 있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차체 공장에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보여드렸던 이 로봇벅들이 열심히 만든 결과물이 바로 지금 제 뒤에 있습니다.
이 차체들은 다 만들어져 가지고 이제 조립 과정을 거치러 조립 공장으로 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컴퓨터로 제어를 해가지고 기계들이 차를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불량률도 적을 것 같고요. 또 완성도 또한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 노란 색깔 네모 저거 보이시나요? 저게 바로 무인 팔레트 옮겨주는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이렇게 테이핑이라든지 아니면 선을 따라서 이동을 했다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레이더 센서를 입력을 했기 때문에 알아서 이 코스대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에이씨씨가 들어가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앞에 보이는 빨간 색깔 라인 보이시죠? 이게 안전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작업자가 이 빨간색 라인을 밟을 경우에 기계가 자동적으로 멈춘다고 합니다. 저거 보세요. 앞쪽에 팔레트 기계하고 뒤쪽에 팔레트 기계가 절대 어, 부딪힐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팔레트 기계가 먼저 가라고 이 뒤쪽이 조금 이제 양보를 해주고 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짠! 갑자기 조용해졌죠. 방금 전까지는 막 로봇벅들이며 막 용접을 하고 뭐, 뭐 실링 싸주고 굉장히 시끄러웠는데요. 이곳은 쓰리디 스캔을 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아까 로봇벅들이 뭐 도어라든지 루프, 트렁크 이런 것들을 용접을 하면서 혹시나 생길 수 있는 이런 뒤틀림이라든지 틀어짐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체크해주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보다 정밀한 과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온도라든지 습도 이런 것들을 항상 일정하게 어, 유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해주는 것 같은데요. 차체 하나당 검수를 하는 데까지 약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야, 저기 보세요. 막 레이저로 쏴주면서 진짜 엄청 정밀하고 디테일하게 한 땀 한 땀 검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차체 공장에서는 플랫폼, 그러니까 뼈대를 만들었다면 지금 보여드릴 곳은 바로 조립 공장인데요. 여기서는 차의 안, 내부를 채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시트, 뭐 대시보드, 기타 등등을 채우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오, 지금 막 갓 채우고 나온 캐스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봤을 때 이제 완성차에 가까운 모습을 바로 이 조립 공장에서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차근차근 하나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장 먼저 조립 공장에 들어오면은 차체 공장에서 도장을 끝낸 도어들이 뭐 유리라든지 아니면은 뭐 모터, 아니면 뭐 스피커 이런 것들을 채워넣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거는 이 도어 유리인데요. 이야, 이렇게 썬팅 안 된 유리를 보니까 굉장히 신기합니다. 방금 전까지는 이 유리랑 이런 모터 이런 것만 달았다면 지금은 정말 도어 트림이 조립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앞쪽에 보시는 하얀 색깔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우리가 타고 다니는 캐스퍼의 도어인 것 같고요. 그 뒤쪽에 보시는 카키색 컬러, 저거는 제가 정말 고생해서 촬영을 했었던 캐스퍼 밴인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진짜 차가 하나하나 완성되어 가는 게 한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이 조립 과정 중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핵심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센터 콘솔을 지금 어, 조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스티어링 휠을 비롯해가지고 에어컨이라든지 아니면 디스플레이 모니터, 아니면 계기판, 그리고 헤드라이트까지 작동하는 모습들을 어, 한번 공정을 거친 뒤에 어, 내보내는 것 같습니다. 야, 이런 모습 여러분 처음 보시죠? 야, 정말 신기합니다. 이게 에어컨도 잘 나오는지 아니면은 뭐 화면도 잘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다 테스트를 한 다음에 내보내기 때문에 뭔가 또 이제 믿음직스러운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샤시 라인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차량 하부에 들어가는 연료 탱크라든지 아니면은 머플러 이런 것들을 어, 추가적으로 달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저거 이렇게 딱 나온 게 저게 바로 서스펜션인데요. 이렇게 보니까 이 우측에는 아직 이 쇼바를 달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브레이크까지 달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휠하우스 안쪽에도 이런 보호 같은 것들을 한 번 더 덧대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점점 더 우리가 알고 있는 완성차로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그리고 이거 차량 엔진룸, 엔진룸 저렇게 된 거 보셨어요, 여러분? 야, 아직까지는 이 앞뒤 범퍼를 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엔진룸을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뭐 부품들이 엄청 많이 들어갔네요. 와우. 그리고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프론트 펜더와 리어 쪽에 뭔가 노란 색깔이 붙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 차체 공정에서 도장을 다 끝내고 여기 조립 공장에서 조립을 할 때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스크래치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보호대를 한번 덧대두고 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도 굉장히 디테일한 요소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은 오케이 라인입니다. 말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차의 모든 것들을 검수를 육안으로 한번 해주는 곳인데요. 여기 앞유리에 보시면은 검사지를 통해서 이 차에 뭐가 들어갔는지 아니면 부품이 잘못된 게 없는지 사람이 육안으로 한 땀 한 땀 검사를 하는 곳입니다. 검수 과정에서 굉장히 꼼꼼히 하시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자, 여기가 첫 시동을 걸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여기까지 오게 되면은 이 차량은 이제 뭐 괜찮은 부품들이 들어갔으면 알맞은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갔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여기서 어, 시동을 켜기 위해서 비상등을 점등을 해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보시는 이 캐스퍼는 이제 시동계를 마치고 첫 주행 테스트를 거치려고 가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런 방지턱 같은 것들을 임의적으로 만들어가지고 이 차량이 뭐 문제가 없나, 잡소리는 없나, 아니면은 마감이라든지 이런 조립 같은 것들이 제대로 됐나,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드니까 뭔가 차체를 조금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앞쪽에서는 이제 구동계, 바퀴도 한 번씩 확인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뭐 브레이크라든지 이런 성능적인 면에서 한 번씩 확인을 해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앞쪽에 컴퓨터에 보시면은 세팅 값들이 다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막 alignment 테스트를 끝낸 차량이 이곳에서는 에이다스를 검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차량의 카메라, 레이더 센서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것들을 테스트를 한다고 하는데요. 여기 뒤에 보시면은 뭔가 이렇게 가시처럼 생긴 이런 판때기 같은 게 있거든요. 요게 카메라, 레이더 센서가 제대로 작동을 하냐 이런 것들을 본다고 합니다. 자, 여기 뒤에 보시면은 가속이라든지 감속, 그러니까 엑셀, 브레이크 이런 것들을 테스트를 하는 구간이라고 하는데요. 오, 브레이크를 계속 잡고 계십니다. <gasps> 이야, 이러면서 브레이크가 제동으로 작동이 되나 안 되나 이런 것들을 보는 것 같은데요. 이야, 이런 것들을 실제로 직관하니까 굉장히 신기합니다. 자, 이렇게 나온 차들이 다음으로 가는 곳이 어디냐? 바로 차의 누수를 확인할 수 있는 이 수밀 검사라고 하는데요. 앞에 보시면은 뭔가 세차장처럼 인위적으로 차에 물을 뿌려가지고 어, 차에 누수가 있나 없나 이런 것들을 검사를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기계식 세차를 하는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도 누수가 있는 차량들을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기계식 세차장이라고 합니다. 야, 여기 보세요. 진짜 안에 차가 안 보일 정도로 수압으로 엄청 강하게 때려 넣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길 보시면 저 안쪽까지 긴 터널이 있잖아요. 수밀 검사를 마치고 나서 태양광 조도와 가장 비슷한 등을 해놓고 이제 차량의 외부로 한번 검사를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야, 여기도 터널이 생각보다 엄청 깁니다. 그래서 잠깐 보는 게 아니고 여러 번 오래 많이 보면서 이 도장면이라든지 이런 외부 판넬 곳곳을 어, 검사를 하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확실히 일반 이런 태양광 조도랑 거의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오, 이제 이런 차들은 이 모든 검수를 다 마치고 이제 주행 테스트를 앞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완성된 캐스퍼를 주행 테스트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이렇게 검수가 끝난 차량들을 이런 도로들을 패턴로라고 합니다. alignment라든지 아니면 서스펜션 이런 것들이 제대로 조립이 됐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도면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차량을 확실하게 검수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 주행 시험로 같은 경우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요. 방금까지는 패턴로를 달렸고요. 지금은 이제 고속주행로인 것 같습니다. 앞에 보시다시피 야, 길이 쫙 뻥 뚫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엔진 구동계가 제대로 작동을 하나. <gasps> 오! <laughs> 엔진 소리 들리시죠? 와, 제대로 변속이 되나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에이다스 실행을 해둔 상태인데요. 에이다스도 제대로 작동을 하나, 에이씨씨 이런 것들도 어, 여기서 테스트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헉, 이제 고속주행로가 끝나고 선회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스티어링, 이 핸들 구동계가 잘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이질감은 없나, 이런 것들을 보시는 것 같은데요. 한 바퀴만 도시는 게 아니고 여러 바퀴를 돌면서 어, 이 스티어링 휠도 같이 확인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 스티어링을 확인한 다음에 방금 지금 보시면 엄청난 언덕길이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언덕에서는 경사로 밀림 방지 요거를 테스트를 <laughs> 하는 중인데요. 야, 등판 각도가 무려 이십 도나 됩니다. 보통 이 정도, 와, 각도는 이 일상생활에서 만나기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요. 오, <laughs> 지금은 사이드, 사이드를, 와, 검사를 하시는 것 같고요. 지-, 와, <laughs> 지금은 또 이제 드라이브 모드까지 같이, 와, 오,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차량에 들어가는 전반적인 모든 기능들을 다 써보면서 다 테스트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오, 와, 지금은 또 이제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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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좌우 약간 미끄러운 도로를 어, 인위적으로 깔아가지고 이 에이비에스 이런 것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보시는 것 같습니다. <gasps> 야, 굉장히 다양하네요. 와. 자, 이젠 진짜 마지막으로 차를 검수하는 과정인 sign-off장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검수를 하고 문제가 없으면은 이제 주인에게 인도가 되는 건데요. 가장 특이한 점은 이 차 안쪽에 보시면은 전용 스캐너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위에 천장에 이 네모난 거 보이시죠? 이 레이더를 통해 가지고 와이파이로 이 차량의 문제들을 자동적으로 이렇게 송출을 해가지고 저 앞쪽에 보시면은 모니터가 있는데요. 보통 여기서 어, 통과가 되면은 초록색으로 뜹니다. 이 뭐 공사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거는 이거는 이 차량의 body number라고 하는데요. 초록색으로 됐을 경우에 이제 문제가 없다는 것이 증명이 됐으니까 이제 고객들에게 인도가 된다고 하는데, 방금처럼 이 오 번에 빨간색이 있잖아요. 저런 거 같은 경우는 다시 이 재공정을 통해서 수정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광주글로벌모터스 견학을 했습니다. 차가 만들어지는 과정들을 직접 보니까 차에 대한 애정도 생기면서 공부도 많이 했던 하루가 됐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이 로봇들인데요. 생각보다 이 자동화 공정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뒤에 보시는 차들 보면 이제 인도가 곧 나갈 차들인 것 같은데요. 캐스퍼가 엄청 많이 실려 있는데요. 다시 한번 캐스퍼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장 직송 소식 하나 더! 이 캐스퍼의 신설 트림이 조만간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가성비 트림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 차 또한 빠르게 시승기를 준비해 보도록 할 거고요. 저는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